예수 예수 생명의 샘 내 호흡의 잠시자 수치 견뎌 죽임당해 눈물 흑암 이겼네. 뜨거운 불길 눈물을 거쳐 구원 이루셨네. 천천만만 소리 높여 영광의 주 찬미해. 천천만만 소리 높여 영광의 주 찬미해.
하나님의 아들인 주 조롱 미움 견디고 영광스런 왕이신 주 다시 면류관 썼네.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의 생명 버리셨네. 천천만만 소리 높여 귀한 구주 찬미해. 천천만만 소리 높여 귀한 구주 찬미해.
사람들이 입힌 수치 묵묵하게 견디고 죽음까지 견딘 주님 구속 성취하셨네. 기꺼이 사지로 가셔 자신 낮춘 놀라운 주 천천만만 소리 높여 귀한 구주 찬미해. 천천만만 소리 높여 귀한 구주 찬미해. 자신 낮춰 죽음으로 나를 살린 주 예수 모든 지고 담당하고 내게 축복 주셨네. 마음 다해 찬미하며 영 안에서 경배하리. 이는 나의 찬송 제목 영영 주를 찬미해. 이는 나의 찬송 제목 영영 주를 찬미해.
한국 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ECPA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LSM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질문 42. 생명나무란 무엇인가? 하나님은 왜 생명나무를 사람 앞에 두셨는가? 어떤 사람들은 생명나무가 창세기에 기록되었지만 그 후에 없어졌다고 말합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생명나무는 창세기에만 언급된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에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은 이기는 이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를 주어서 먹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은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얻고 문들을 통하여 그 성 안으로 들어가도록 자기의 겉옷을 빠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다른 많은 곳에서도 생명나무와 연관해서 생명이 거듭 언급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중동에서 생명나무를 발견했다고 주장하는데 그들에 따르면 생명나무가 커다란 나무였다고 합니다. 사실상 그것은 생명나무가 아니라 사람이 상상한 것에 불과합니다. 성경에는 알기 쉽지 않은 신성하고 하늘에 속하고 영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영적인 의미를 가진 표징이나 상징을 사용합니다. 생명나무는 하나님 자신께서 사람이 받아들이고 누리기 위한 사람의 생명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상징하는 성경에 있는 큰 표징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생명나무의 생명은 사람의 생명이나 동물의 생명이나 식물의 생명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보다 그것은 신성한 생명을 가리킵니다. 물질적인 영역에는 풀과 채소와 나무와 같은 식물의 생명이 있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의 가축과 짐승과 같은 동물의 생명이 있으며 사람의 생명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창조된 모든 생명 중에서 가장 높은 생명입니다. 그러나 생명나무의 생명은 이러한 종류의 생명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가리킵니다. 사람의 생명을 언급할 때 성경은 다음의 두 단어를 씁니다. 그것은 물질적인 생명을 언급하는 비오스와 혼의 생명이나 정신적인 생명을 언급하는 푸슈케입니다. 그러나 생명나무의 생명을 언급할 때 성경은 하나님의 생명, 곧 신성하고 영원한 생명을 가리키는 특별한 단어인 조에를 사용합니다.
당신이 성경 전체를 읽고 생명나무나 조에의 생명에 관련된 모든 절을 함께 모아보면 생명나무가 하나님 자신을 의미하는 것임을 깨달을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요한은 그분에 관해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이 생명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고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습니다. 주 예수님도 친히 내가 곧 길이요 실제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절들에서 생명이라는 말은 생명나무의 생명이고 또한 하나님의 생명, 곧 영원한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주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라고 하셨습니다. 한면으로 그분은 생명이시고 또 한면으로 참 포도나무이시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둘 때 우리는 생명나무가 주 예수님 자신을 상징하고 주님께서 사람의 생명이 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사람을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 앞에 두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사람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생명나무를 받아들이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아담에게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라고 하셨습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는 사람이 먹고 받아들이고 누리도록 음식으로서 적합했습니다. 만약 사람이 생명나무를 선택하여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었다면 신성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그 후 사람은 잘못된 선택을 했으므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생명나무로 가는 길은 막혔습니다. 사람이 죄로 가득하게 되었기 때문에 생명나무는 그룹들과 불칼로 지켜져 사람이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되고 오염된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이도록 허락하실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영원한 생명은 타락하고 죄악되고 더럽혀진 사람 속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하고 죄악되고 더럽혀진 사람이 영원히 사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비록 생명나무가 봉쇄되었지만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그분의 피를 흘리심으로 새롭고 살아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 구속을 성취하시고 우리의 죄들을 제거하시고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당신은 그분 자신이 우리가 생명나무의 생명을 받아들이고 누리도록 하기 위해 우리를 위해 부서진 생명나무이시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생명나무로 돌아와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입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 즉 주 예수님을 먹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음의 두 방면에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의 죄들을 용서받고 멸망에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둘째로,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이고 생명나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 예수님께서 친히 휘장인 그분의 육체를 통해 우리가 통과할 수 있도록 새롭고 살아있는 길을 우리를 위해 열어놓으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분의 몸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부서졌을 때 그분은 우리를 위해 길을 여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생명으로 누리도록 지성소인 생명나무로 돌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질문 43. 왜 하나님은 선과 악의 지식나무를 에덴 동산에 두셨는가? 왜 하나님은 사람을 그러한 위험한 상황에 두셨습니까? 이것은 거의 모든 사람이 하고 싶은 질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분명 선과 악의 지식나무를 제거하고 생명나무만 남겨둔 후에 사람을 생명나무 앞에 둘 것입니다. 모든 문제가 선과 악의 지식나무에서 왔는데 왜 하나님은 사람을 유혹하도록 그 나무를 동산에 두셨습니까? 무엇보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위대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분은 사람이 그분을 선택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셨지만 결코 사람에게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이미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사람이 자유로운 선택을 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분은 로봇을 창조하지 않으셨고 사람이 그분만을 선택하도록 강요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분께서 하신 것은 사람이 선택하도록 사람을 자유로운 환경에 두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위대하시고 존귀하시고 매력적이십니다. 그분의 위대함을 보여주시고 그분의 매력을 증명하시려면 하나님께는 선과 악의 지식나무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어떤 처녀를 매혹하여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와 결혼하게 하고자 하는 어떤 준수한 남자에 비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 여자가 자기와 결혼하게 하려고 강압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는 그녀가 많은 남자들 가운데서 자유롭게 선택하게 할 것입니다.
그녀가 자기에게 매혹되어 자기와 사랑에 빠진다면 이러한 사랑이 진정한 사랑, 곧 그녀의 자유의지와 스스로의 선택에서 나온 사랑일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도 그와 같으십니다. 그분은 그분 자신을 사람 앞에 두셨고 사람의 자유로운 선택을 존중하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대가 나를 좋아한다면 나를 받아들이라. 그렇지 않다면 나를 잊으라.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이 두 나무를 두신 것입니다. 덧붙여 우리는 이 두 나무가 우주 안에 두 근원이 있음을 가리킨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생명나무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대표합니다. 그분은 사람의 생명이 되기를 원하시고 사람이 생명나무를 먹어 생명이신 그분을 영접하기를, 즉 그분의 신성하고 영원한 생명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의 갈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창조되었을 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외에도 죽음의 근원인 다른 근원이 있었는데 그것은 반역의 근원이었습니다. 이것은 선과 악의 지식나무로 상징된 사탄이었습니다. 생명의 근원은 매우 단순합니다. 그것은 다만 생명나무입니다. 생명나무를 먹고 받아들이고 누리면 당신은 신성하고 영원한 생명을 가질 것입니다. 반대로 다른 근원은 매우 복잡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상징하고 죽음으로 귀결되는 선과 악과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창조되었을 때 사실상 이 두 근원이 이미 있었으므로 사람은 선택에 직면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사람이 생명이신 그분을 선택하고 받아들여 사람이 그분의 확대와 표현이 되어 죽음의 근원인 그분의 원수를 처리함에 있어서 그분을 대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사탄의 화신인 뱀의 유혹으로 사람은 선과 악의 지식나무, 곧 다른 근원인 사탄을 자신 안에 받아들임으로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물을 주 말씀하시기를 영원 목마르지 않으리. 정말 이 물 마시면 목마르지 않느냐? 그래 이 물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이 물을 마시는 자 영원 목마르지 않으리.
우리 여기서 생명떡 먹네. 주님 공급한 말씀의 떡을 주 말씀하시기를 영원 배고프지 않으리. 정말 이 떡 먹으면 배고프지 않느냐? 그래 이 떡 먹으면 영원히 배고프지 않아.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 배고프지 않으리. 우리 여기서 생긴 것이네. 이는 곧 성령 주님 자신일세. 이 공기 마시는 자 영원 자유롭고 신선해. 정말 호흡하면은 답답하지 않느냐?
그래 호흡하면은 영원 자유롭고 신선해.
이 공기 마시는 자 영원 자유롭고 신선해.
우리 여기서 생명수를 먹어 주께서 물로 함께 하신 술을 마시는 자 영원 기쁨 한량 없으리. 정말 이 술 마시면 허무하지 않느냐? 그래 이 술 마시면 영원 기쁨 한량 없어. 이 술을 마시는 자 영원 기쁨 한량 없으리.
주 예수는 부활왕일세. 사망 이기고 다시 사셨으니 주 예수 믿는 자는 영원 죽지 않으리로다. 정말 예수 믿으면 영원 죽지 않느냐?
그래 예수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말고
주 예수 믿는 자는 영원 죽지 않으리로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1600-3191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